어? 응?
<laughs> 여기까지 왔구나, 징버거.
아씨. <laughs> 미친 거야?
맞아, 내가 이 일의 흑막이다. 참고로 나는 네가 아는 그 거머리가 아니야. 알겠어? 다들 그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네 생일 파티를 준비한다기에 부러워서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저주를 걸어 네 파티를 망쳐버렸지.
<laughs> 미친 사람. 아직 힘이 부족해. 안 돼! 이 나쁜 거머리 마녀! 힘을 더 키워야 해. 모두의 마음이 모일 때 기적이 일어난대. 이런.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세요. 축하 메시지를 보내줘, 여러분! 내가 마녀를 이길 수 있게! 좋아! 야! 아! 여러분! <laughs> 나에게 힘을 줘! 여러분!
두루와 두루와
이거 왜 안 죽어? <laughs> 이 자식! 왜 안 쓰러져? <laughs> 안 쓰러져요. 두루와, 두루와만. 뭐지? 거머리님 원래 연출. 이거 보자. 원래는 이렇게 두루와가 처음에만 나오고 하트가 채우면서 이펙트가 나와서. 아, 뭔가 꼬이긴 했구나.
이 녀석?
어? 어, 그러네?
히, 안돼 안돼. 히. 아니, 그렇게 다들 생일을 축하해버리면 사실 나도 생일 축하해, 징버거.
사실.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미친. 밑에 바지를 왜 이렇게 대충 입고 있어? 개웃겨, 뭐야?
그렇게 다들 생일을 축하해버리면 사실 나도 생일 축하해, 징버거.
아, 다리털 개극혐. 아, <laughs> 생일 축하해, 징버거. <laughs> 왜 이렇게 된 거야? 뚜루루루, 와. 꼬여버렸어. 아, 이게 엄청 생략됐네. 아, 그랬구나. 이것도 웃기긴 했어.
<laughs> 계열받. <laughs> 두두두두두두루와.